주께 있네. 다시 한번 생명 주께 있네. 생명 주께 있네. 힘차게 능력 주께 참된 소망 소망 주께 어디에요? 주님 안에. 다시 한번 생명 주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뜨거운 태양 아래 우물물을 길어올리던 목마른 수가성 여인에게 예수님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를 주셨습니다. 그 시원한 생명수가 넘쳐 흐르는 이곳 참된교회 새가족 여러분, 참 잘 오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곳에 모이신 모든 분들이 예수님의 생수로 시원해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네, 담임 목사님이신 박순진 목사님이십니다. 김진주 목사님이십니다. 일, 이, 삼 교구를 섬기십니다. 박승환 목사님이십니다. 사, 오, 육 교구를 섬기십니다. 고범석 목사님이십니다. 칠, 팔, 구 교구를 섬기십니다. 조영태 목사님이십니다. 젊은 부부와 행정 담당이십니다. 한효 목사님이십니다. 교육총괄과 청년부를 담당하십니다. 정연희 전도사님이십니다. 영아부와 안나 여성 모임을 섬기십니다. 진경은 전도사님이십니다. 유아 유치부 담당이십니다. 나주연 전도사님이십니다. 나주연 전도사님은 어, 그 교통사고 관계로 몸이 좀 아프셔서 이 자리에 참석하시지 못하셨습니다. 유초등부 담당이십니다. 이케이 박 전도사님이십니다. 이엠과 유스를 담당하십니다. 이덕선 목사님이십니다. 병원 선교로 섬기십니다. 저는 민경숙 목사입니다. 새가족부와 훈련 지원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교역자분들께서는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눈부신 어린이들이 새가족 여러분을 환영하기 위하여 준비하였습니다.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바라볼래요. 하나님의 얼굴 바라볼 때 나 죄에서 떠날 수 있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하나님의 사랑 기억할 때 내 마음 지킬 수 있죠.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바라볼래요. 하나님의 얼굴 바라볼 때 나 죄에서 떠날 수 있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하나님의 사랑 기억할 때 내 마음 지킬 수 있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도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하나님의 사랑 기억할 때 내 마음 지킬 수 있죠.
차렷 인사.
참된.
새가족께서는 나오셔서 본인 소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는 박유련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가족은 어, 워싱턴 디씨에 살다가 한 두 달 전에 이쪽으로 이사 왔습니다. 어,
네, 저는 저기 클립사이드 파크에, 파크에 살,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잘 어, 사랑해 주시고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낙을 느끼면서 이렇게 이교회 저기 <laughs> 하다가 이렇게 좋은 우리 참된교를 선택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고 앞으로 열심히 이렇게 섬기면서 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동순이라고 하고요. 제가 이제 게으른 좀 믿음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우연히 오 선교사님을 만나면서 이제 여기 자리까지 오게 됐어요. 그랬는데 더욱더 기쁜 거는 저희 딸이 둘이 있는데 딸 둘이서 이제 다른 주에 있다가 학교 공부를 다 끝내면서 여기 돌아오면서 이 교회에 같이 지금 등록을 해가지고 이엠에 같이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믿음 생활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이렇게 반갑게 맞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최경순 목사입니다. 저희 집사람이고요. 저희는 <clears throat> 작년 십이월 달에 메릴랜드에서 이주해 왔습니다. 아,
오늘 저희들이 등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임경수입니다. 어, 저희는 칠월 초에 한국에서 이주를 해서 왔는데, 어, 한국에서 떠날 때 신앙생활 한국에서는 제대로 잘 못하고 그냥 빈둥거리는 그런 정도였었는데, 떠나면서 기도 제목은 여기 와서 좀, 어, 믿음도 크고 잘 섬길 수 있는 교회 만나게 해달라고 여러 믿음의 선배님들이 기도해 주시고 그랬는데, 아주 좋은 교회를 잘 만나고 지난주에 처음 와서 등록했는데, 어, 너무 잘 대해주시고 그리고 새가족부 권사님들도 너무 친절하게 해주시고 목사님 말씀이 가슴을 많이 저희 부부한테 감동을 주시고 그래서 아주 은혜롭게 이 교회를 다니게 됐습니다. 어, 많은 성도 여러분들의 이끌어 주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김장훈이고요. 어, 교회는 삼십 년 남짓 다녔는데 거의 새 신부랑 거의 마찬가지여서 여기 와서 처음 믿는 기분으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을 가지려고 합니다. 많이 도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상만 장로이고요. 어, 저희 옆에는 배복순 여사, 저희 와이프입니다. 어, 저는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와이코프에서 총각 목사님을 모시고 우리가 일곱, 가-, 일곱 가정으로 이 교회를 설립해서 출발했습니다.
물고 은혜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 교회가 아마도 이렇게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앞으로 많이 치유가 되고 또 많이 사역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미영이에요. <laughs> 네, 저는 교회 지금 이 나이 되니까 교회 처음으로 왔거든요. 교회를 안 다녀봤어요. 그런데 그 동네 아는 언니 분 따라서 여기를 오게 되어가지고요.
오랫동안 신앙, 신앙생활 많이 하신 분들이 여기 참 많이 계시구나 싶어서 저는 이제 이렇게 교회 이 나이에 새로 와가지고 말하는 거 그런데 보니까 다 동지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와서 또 새롭게 신앙생활 잘 적응하고 잘 하려고 합니다. 저희.
가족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앞으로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많은 지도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차숙희 권사입니다. 앞으로 많이 잘 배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은영이라고 하고요. 어, 남편 따라 이제 한 교회에서만 오래 섬기다가 남편 따라 이번에 오게 됐는데 <laughs> 다들 잘 부탁드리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는 이순희 권사의 남편 되는 정수일 장로입니다. 전부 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환영식을 해주실 줄은 모르고 저는 간단히 식사하고 해줄 줄 알았는데 너무나 과분하게 이렇게 환영식을 바꿔보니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인도하여 주셔서 앞으로 겸손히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김영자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교회로 인도하여 주신 걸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이 교회에 충성되게 우리 목사님이 몇 주 전에 말, 설교 말씀하신 것처럼 충성된 교인으로 살 것을 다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는 와이프가 얘기를 다 해서 할 얘기가 없습니다. 나이가 한 팔십 됐는데요. 제일 좋은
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남편은 지금 <clears throat> 급한 일로 한국에 어저께가 급한 일이 있어서 갑니다. 다음 주부터 나올 거고요. 그리고 인사를 하다 보니까 이덕선 목사님, 저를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어, 몇 년 전에 저희 아이가 응급실에 있을 때 어, 오셔서 기도를 해주셨거든요. 그때 아, 자매님 어디 다니십니까 할 때 제가 이제 뭐 아무데나 됐지만 오늘 뵈니까 너무 반갑고 저도 식사를 해서 대접해.
드립니다. 아, 오늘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우리 준비한 손길들에게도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어, 멤버십 훈련을 지금 계속 받아야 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아, 이제는 새 가족이 아니라 그냥 가족입니다. 참된 교회가 바로 여러분의 교회요, 또 우리의 교회이고 우리가 다 주님의 몸된 지체인 줄로 믿습니다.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 주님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만겨 맞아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